우리 지방정부는 뭘 할 건지 또 도민들이 굉장히 혼란스러워 할 겁니다. 어떻게 되느냐 이러니까 우리가 거듭거듭 이야기하지만 지방정부는 중앙정부와 다르니까 우리가 본연의 업무를 충실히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도민들께서도 혼란스럽겠지만은 안정을 기할 수 있도록 일상생활에 전념할 수 있도록 우리가 최대한 노력해야 됩니다. 그저께 시장 군수회의도 영상회의도 했지만 위축되어서 민생이 걱정되면 안 되도록 민생이 어려워지면은 민심이 사나워집니다. 그러니까 민심을 사나웠지 않도록 민생을 우리가 다독거려야 됩니다. 그래서 오히려 겨울에 할 수 있는 지금 할 수 있는 축제들도 제대로 다 할 수 있도록 우리 도에서 나서서 그거를 위축돼 가지고 규모를 축소해라 하지 말고 더 품앗이로 다른 시군에서도 갈 수 있도록 그저께 해가지고 다 챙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챙겨서 그걸 그 시군하고 품앗이 관광, 품앗이 축제 갈 수 있도록 그걸 쫙 나눠주세요. 인구별로 해가지고 버스 몇 대 동원했으면 좋겠다. 어제도 제가 구미에서 경산까지 가는 대경선 광역철도 개통하는데 꽉꽉 채우도록 하자. 그것을 좀 할인해주는 방법도 찾고, 그래서 오히려 이 일을 계기로 경상북도는 민생이 활발하게 돌아간다 하는 이야기가 나오도록, 그게 경북의 정신입니다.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경북은 다르다. 특히 공무원들이 나서서 그걸 좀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해주기 바랍니다. 대통령 업무가 중지되는 탄핵에 대비해서 우리 지방정부에서는 흔들림 없이 제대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체제를 갖춰주고, 특별히 소상공인의 민생이 어려움이 없도록 그 활성화 대책을 만들어서 잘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것을 우리 공무원들이 위축되면은 다 따라서 위축됩니다. 나비 효과라. 우리가 막 조심하고 뭐 어렵다 어렵다 이래 하면은 더 어려워지니까 절대 그런 거 없이 평상시 업무 그대로 하고 오히려 더 활성화하는 대책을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. 오히려 그 축제나 이런 것들도 도민들께서 참석해서 흥겹게 할 수 있도록 그 경북의 정신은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겁니다. 위기 때마다 경북 사람이 나서서 잘 헤쳐왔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막 특히 우리 도청부터 위축돼 가지고 있으면 시군 다 위축돼가 있고 그러면 민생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. 그래서 활성화되도록 뭐 그런 일이 있었느냐, 지방정부는 우리하고 상관없다. 지방정부는 지방은 늘 똑같은 형태로 가 있고 오히려 축제를 더 잘했고 또 모든 것을 집행을 조기 집행한다. 그걸 굉장히 활성화됩니다. 조기 집행하면은. 그래서 깜빵 안 가는 수준에서는 다 조기 집행해서 우리 지역이 활력이 넘치도록, 활력이 넘치도록 그래 좀, 실국장님들이 앞장서야 됩니다. 그냥 하면은 이걸 저 앞에 뒤에 할 걸 당겨서 할 수 있느냐. 이것들 보고 조기 집행이 가능한 거는 다 조기 집행하세요. 또 연말에 인사가 있기 때문에 이건 나는 가는데 모르겠다. 이러면 안 됩니다. 가긴 갈 때까지, 응? 새로 온 사람은 새로 오자마자 일할 수 있도록 지금 깃을 딱 닦아놔야 돼. 계획을 딱 만들어 놓고 새로 인사가 바뀌더라도 인사 온 사람은 그냥 그 계획에 따라서 할 수 있도록 조기 집행, 축제에 우리가 사람 보내는 거, 그 다음에 없는 축제 만드는 거, 그 다음에 어떻게, 특히 전통시장, 뭐 소상공인 담당, 계획 어떻게 활성화되는데 협조 요청사항, 이런 거 전부 만들어서 그 대책반장이 전부 점검해 주시고 체크해야 됩니다. 특히 인사철이 돼가지고 손 놓고 갈 수가 굉장히 많아요. 손 놓고. 뭐 며칠만 지나면 난 가는데 이런 생각만 되고, 그 며칠까지 그 조기 집행 축제 확대하는 거를 다음 주 그 화요일까지는 전부 계획서를 다 내세요. 과별로. 과별로 계획서를 국에서 공동으로 국에서 해가 우리 부지사들 민생 부분은 경제부지사 담당은 경제부지사 쪽에 또 담당은 행정부지사는 행정부지사 양쪽에서 점검하세요.
네.
이걸 충분히 할 수 있다. 그리고 이게 또 경제는 심리이기 때문에 대변인실에서는 오늘 이런 것들을 쫙 만들어서 홍보가 돼야 됩니다. 도민들도 아, 우리가 위축될 필요 없구나. 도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우리도 적극 동참해야 되겠다 하는 걸 알 수 있도록. 경제는 심리입니다. 심리. 심리가 위축되면 경제가 위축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스스로 위축되고 우리 간부들도 위축되지 말고 자기 역할을 충분히 하세요.